안녕하세요. 어, 오늘은요, 일반적인 전기 상식에 대해서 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지금 농촌 가정에서도요, 또는 일반 우리 구독자 분들 댁에서도 주위에 보시면은 배터리 제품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앞으로 이 배터리를 이렇게 알려면 전압이라든가 전류라든가 저항이라든가 전력이라든가 등등의 기본적인 상식은 좀 알고 계셔야 되지 않을까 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그러나 지금 뭐 유튜브에 많이 이렇게 여기에 대해서 말씀드렸지만 저희 그 기술공유티비에서도 한 번 정도는 짚고 넘어가야 되지 않을까 해서 오늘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예, 여기에 보시면 제가 그림을 그렸는데 좀 이쁘게 그렸는지 모르겠습니다. 여기 통이 하나 있고요. 통에 물이 이렇게 가득 채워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물량을 전류량이라고 하고요. 요 바닥에서 요 높이의 차이를 전압 또는 전위차라고 합니다. 이렇게 빗대어서 얘기를 하는 거니까 그거에 맞춰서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즉, 전압이란 기전력이라 그래서 전기적인 압력 또는 전위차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 높이가 높은 것만큼 가해지는 압력이 세지겠죠. 그래서 거기에 요게 압력이 높아지는 단위를 보통 이제 voltage라고 하는데, 볼트. 아, 뭐 이건 물리 시간에 많이 배우셨겠죠? 아, 전압이라는 단위를 이렇게 쓸 때 볼트라고 쓰는데, 단위는 천 볼트가 있고요. 뭐 그러니까 볼, 이 볼트 십, 백, 천 이렇게 올라가는데 천 볼트가 있는데 천 볼트는 일 킬로볼트라고 합니다. 여기 일 킬로볼트, 킬로볼트로 이 K가 붙으면 킬로라는 말을 쓰는데, 아, 요게 상당히 많이 쓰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천 볼트는 일 킬로볼트다. 이렇게 일단 알고 계시고요. 전류는 일 초 동안에 여기에 전류가 일 초 동안에 일 쿨롱의 전하가 이동할 때의 값을 전류라고 합니다. 즉 암페어, 암페어 많이 들어보셨죠? A, 어, 대문자, 영어 대문자 A입니다. 거기에 보면 에이에이치라고 이렇게 표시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보시면 잘 보실는지 모르겠지만 요 메뉴에 십 점 팔 볼트에 오 점 이 암페어라고 되어 있습니다. 암페어 아워 에이에이치라고 되어 있죠. 여기에 보면 에이에이치. 그 다음에 자동차도 이렇게 보시면요. 어, 승용차 같은 경우에는 십이 볼트에 구십 에이에이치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 요 에이에이치는 예를 들어서 요 암페어에 거기에 써 있는, 그러니까 삼십 에이라면, 아니 구십 에이에이치라고 한다면 구십 암페어가 한 시간 동안 나올 수 있는 양의 전기량이 그 안에 들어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저항. 저항이란 뭐냐? 전류의 흐름을 방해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느 물체든지 자기가 가지고 있는 고유 저항이 있습니다. 저항이 제일 적은 것은 어, 제가 알기로는 금 종류가 저항이 적고요. 그 다음에 은 종류 이런 식으로 해서 어, 이제 정, 어, 자기의 고유 저항이 적은 물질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보통 접점이라든가 이런 걸 때는 저항이 높게 되면 그 안에서 열이 발, 고, 고 접점 부위에서 열이 발생되기 때문에 거기는 백금 도장이라든가 금 도금을 많이 해서 쓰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일반적으로 많이 쓰는 게 보통 동이 되겠죠. 구리. 구리, 동이, 저항이 그나마 그 중에서 제일 적고서 값이 제일 싼 물질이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예, 그 다음에 전력. 전력은 뭐냐? 전압과 전류의 에너지가, 그러니까 전기 회로에, 이게 이제 전기 회로라고 보시면요. 그에 전달되어 에너지화 될 때 한 시간 동안 변화되는 에너지를 갖다가 이렇게 표시하고요. 여기서 보시면, 이제 그림에서 보시면 전위차, 가해지는 압력이 되겠죠. 가해지는 압력과 전류, 물의 양이죠. 물의 양이 이렇게 들어와서 모다를 돌렸을 때, 뭐다? 전압과 전류. 전압은 요 빨간 줄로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전압, 전류, 어, 전류량은 요 약간 색깔이 좀 분홍색 비슷한 건데, 그게 들어와서 모다를 둘, 돌리게 되면 두 가지 전압과 전류가 들어와서 에너지화 되면 그것을 전력이다. 그래서 이제 전력이라는 것은 보통 이렇게 얘기했을 때 에너지화돼서 소모됐을 때를 전력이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뭐 이 전기가 전압과 전류가 해서 어, 에너지에서 어, 작동시키는 것은 모터도 될 수도 있고요. 히터도 될 수 있고 전구도 될 수 있습니다. 어, 가정용의 그 전구, 보통 뭐 전구 따마, 전구를 십 와트니 이십 와트니 삼십 와트니 백 와트니, 아, 이런 내용들을 많이 하시죠. 그러니까 이백이십에 뭐 이백이십 와트다. 그러면 전압과 전류 하게 되면, 아, 이백이십에 일, 이 곱하기 이를 하게 되면 이백이십 와트가 되겠죠. 그러니까 전압과 전류가 곱해지면 전력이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다음에, 아, 보통 이제 모터에서 마력이라고 많이 표시합니다. 마력. 아, 몇 마력이냐? 이 마력은 말이 한 마리가 끌을 수 있는 양을 이제 보통 일 마력 이렇게 하는데, 그래서 여기 에이치피라고 많이 합니다. 이 모터에서는 특히 마력을 많이 씁니다. 그래서 뭐 어떤 수중 모터나 일반적인 이 모터냐 이분의 일 마력이냐 삼분의 일 마력이냐 이렇게들 막 마력 표시를 모터에서 많이 하는데, 그렇기 때문에 모터는 몇 와트가 소모되느냐, 이것은 이제 전기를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얘기를 하시지만, 아, 일반적으로 쓰-, 많이 쓰는 말은 마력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그럼 일 마력은 얼마냐? 칠백사십육 와트. 칠백사십육 와트의 전력이겠죠? 요거는 전력. 에너지화 됐을 땐 칠백사십육 와트의 에너지화 된다. 보통 와트로, 어, 와트란 전압과 전류가 곱해진 것이 전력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히터라든가 및 전구에는 와트로 표시되며 몇 와트냐 이렇게 표시가 되고 있습니다. 거기에서는 전압과 전류가 했을 때 전력이라고 해서 와트로 표시를 하는데, 예를 들어서 아, 뭐, 가정용에 보면 요새 저, 뭐 난방용 히터 있지 않습니까? 그 뭐 오백 와트 또는 일 킬로와트, 아니 저 오백 와트, 천 와트 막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오백 와트를 두 개를 쓰게 되면 천 와트가 되겠죠. 천 와트는 일 킬로와트다. 그러니까 부하가 일 킬로와트의 에너지를 낼 수 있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것을 여기서 뭐 한 시간 사용했을 땐 일 킬로와트 아워로 표시한다. 그래서 우리가 전기요금에 보면 뭐 십 킬로와트 아워, 그러니까 한 시간 동안 쓰는 양이 얼마냐. 그러니까 뭐, 어, 뭐, 저, 뭐, 오십 킬로와트를 썼느냐, 뭐, 이렇게도 많이 하는데, 한 시간 동안 일 킬로와트를 썼을 때 여기다 아워를 붙이게 됩니다. 그 다음에 또 예를 들게 되면요. 일반적으로 삼십 아워로 돼, 표시되어 있습니다. 보통 이런 배터리라든가 이런 거에는. 그 얘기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한 시간 동안 흐를 수 있는 용량이다 하는 얘기고요. 실지 암페어, 실지 암페어는 요걸 암페어는 사실은 초 단위입니다. 세카, 세컨 단위는 대가 돼가지고요. 한 초로 게, 계산을 하는데 표기는 암페어 아워로 표시했습니다. 왜냐? 십만 팔천 암페어 여기다 쓸 수가 없으니까. 그러니까 여기다 야, 그거 단위를 이렇게 쓰게 되면 초로 계산하게 되면 복잡하니까 야, 한 시간으로 하자. 그래서 한 시간으로 하니까 십만 팔천 암페어가 한 시간 표시를 하니까 삼십 암페어더라. 그러니까 십만 팔천 암페어를 뭐 한 시간은 삼천육백 초니까 그렇게 하게 되면 삼십이 나오겠죠? 그렇게 표시가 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보통 한 시간 단위로 표시가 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소모전력, 한 시간 동안에 전압과 전류가 에너지화 됐을 때라고 그랬죠. 그러면 예를 또 하나 드리겠습니다. 자동차 많이, 에, 저 겨울철 같은 세일모타 있죠. 겨, 어, 자동차 시동할 때 세일모타. 그 세일모타가 보통 오백 암페어입니다. 그러면 오백 암페어면 구십 암페어, 제 배터리는 십이 볼트에 구십 암페어 아워가 달려있는데 어떻게 시동을 거느냐? 아, 여기서 바로 중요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일반 상식의 전기 상식에 바로 요런 중요한 내용이 뭐냐? 여기서 바로 뒤에가 뭐가 붙습니까? H가 붙였죠. 여기는 H가 안 붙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세일모타라든가 그런 데는 오백 에이로 표시합니다. 오백 에이. 그러니까 모다가 여기서 이제 여기서 아주 굉장히 요게 중요한 내용인데요. 모다가 여기서 다 작동했을 때는 초 단위로 계산을 해, 보시면 됩니다. 초. 그러나 여기서 그 배터리에 얘기하는 것은 시간 단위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모터가 돌 때는 초로 계산하는 거예요. 초, 일 초에 오백 암페어가 소모가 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세일모터는 규격이 어떻게 되느냐? 십이 볼트에 오백 암페어가 소모되는 세일모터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요. 그러니까 구십 암페어가 장착되어 있는 고로, 그러면 요걸 초로 한번 계산해 보자. 그러니까 구십 곱하기 삼천육백 초 하니까 삼십이만 사천 암페어 배터리가 장착이 되어 있는 거예요. 거기에 십이 볼트에 삼십이만 사천 암페어짜리 배터리가 달려 있는 거나 똑같은 거죠. 그거를 삼십이만 사천이라고 뭐 쓰질 않고 뒤에다 H를 쓰는 바람에 구십이라는 게 이게 써지게 된 거죠. 그래서 실질적으로 그럼 오백 암페어로 소모가 되는데 세로 모터를 돌리게 되면 배터리가 얼마나 도느냐? 삼십이만 사천 암페어라 그랬죠? 요게 초로 오백 암페어가 초로 소모가 되니까 약 육백사십팔 초 동안 이 세로를 돌릴 수 있습니다. 요 장착되어 있는 배터리로. 그것을 분으로 나누게 되면 십 분 하고 조금 더 돌립니다. 십일 분이 안 되죠. 그러니까 이것은 수학적인 개념이고요. 실질적으로 세로를 이렇게 해서 돌린다라고 하게 되면, 아, 왜 그러냐면 한 팔 초, 구 초 정도밖에 못 돌립니다. 이거는 수학적인 개념이고 이 배터리가 정상적으로 아주 백 퍼센트 있을 때 개념이기 때문에 이렇게 쓰다 보면 아무래도 성능이 구십팔 퍼센트 뭐 이렇게 떨어져 있기 때문에 요거는 수학적인 개념이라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또 들겠습니다. 예로 드릴이라든가 전정가위, 예초기 등의 배터리 제품의 작동 시간을 오래 할 수 있는 것이 참 이게 중요한 또 내용입니다. 여기서 전압과 전류는 전력이라 그랬죠. 그러니까 여기서 요 배터리, 요 배터리나 요, 요 배터리나 이런 것이 보면 여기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앞에는 항상 시-, 전압과 전류가 표시가 됩니다. 전압과 전류. 그래야만이 이 모터를 돌릴 수가 있는 겁니다. 이게 즉 전력이 이, 모, 이 모터는 몇 와트짜리냐, 또는 전압과 전류가 집어넣었을 때 몇 와트로 소모가 되고 있느냐, 이렇게 표시되기 때문에 항상 전압과 전류가 이렇게 기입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게 되면 예를 들어서 드릴이라든가 전정가위, 예초기 등의 배터리 제품의 작동 시간을 오래 할 수 있는 것은 어떻게 되느냐? 전압과 전류는 전력이다. 그렇게 한다면 예를 들어서 십이 볼트에 십 암페어짜리 모터를 여기다, 이게 모터가 십이 볼트짜리 모터고 전류는 십 암페어를 먹는 모터다 라고 했을 때 십이 볼트로 했을 때는 십 암페어를 먹겠죠. 초당. 이거는 시간 단위 개념이 아닙니다. 어떤 소모품 이 초 단위로 계산을 해, 하니까 약 십 암페어를 소모하게 되면 백, 백이십 와트가 소모되는 겁니다. 이게 백이십 와트. 그러면 여기서 재미난 게 있는데 이십사 볼트에 오로, 그러니까 전압과 전류를 곱하면 전력이 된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이십사 볼트, 요게 십이 볼트짜리인데 이십사 볼트로 하게 되면 전류는 상대적으로 오 암페어만 가져도 된다. 그러나 십이 볼트에 이십사 볼트 이게 뭐다 타버리겠죠. 실질적으로 에너지는 같아요. 이렇게. 그래서 옛날에는 우리가 이걸 보고 어떻게 하냐면 가정용 전기를 백 볼트나 백십 볼트를 저희가 넣었었는데요. 지금은 이백이십 쓰는 것은 왜 그러냐면 저항이 이제 선이 이 가지고 있는 저항 자체를 전압을 올리게 되면 상대적으로 전류가 적어도 똑같은 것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백 와트짜리를 갖다 전기를 갖다가 전구 다마가 백 와트짜리라다 그러면 백 볼트일 때는 어떻게 됩니까? 백 곱하기 어떻게 돼요? 당연히 일이 되겠죠. 그럼 백 와트가 되잖아요. 근데 이백, 전압이 이백이나 이백이십이 들어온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영 점 오 암페어만 가져도 똑같은 밝기를 낼 수 있는 거죠. 다만 여기서 이제 이렇게 돼 있습니다. 전류를 늘리면 덩치가 커진다. 그 얘기는 뭐냐면 여기서 이것을 오래 쓰려면 어떻게 됩니까? 여기서 바로 중요한 내용인데 이 전압이 차이를 갖다 십이 볼트짜리에다 이십사 볼트로 끼게 되면 이게 타버립니다. 그렇죠. 여기는 전위차에 십이 볼트밖에 받을 수 없는데 거기다가 이십사 볼트 넣으면 타버리죠. 그러나 전류를 갖다가 요거, 요게 삼 암페어예요. 근데 여기다 오 암페어를 쓴다라 그래서 타는 게 없는 겁니다. 왜냐? 이 양은, 전류량은 물탱크가, 아, 요게 지금 이 위로 올라가면 전위차가 되는 거지만 이 옆으로 커지게 되면 물탱크가 두 배가 있다고 하게 되면 전류는 어떻게 됩니까? 상대적으로 전류가 두 배 양이 늘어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어떻게 씁니까? 오래 쓰는 거죠. 그러니까 이 전압은 가해주는 힘이고요. 전류량은 오래 쓸 수 있는 전류양의 전기양이라고 보시는 거예요. 이거는 가해주는 압력만 뿐이고 실질적으로 얘가 계속 작동하기 위해서는 전류가 필요한 거예요. 계속. 그러니까 전위를 십이 볼트로 전류를 가해주고 여기서 전류가 계속 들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양이 커지게 되면, 전류양이 커지게 되면 이 팩이 커져요. 그렇지만 여기서 보게 되면 전압을 높이게 되면 기술적인 요소가 증가된다. 이걸 전압을 십이 볼트로 올리게 되면요, 얘가 이 모타도 벌써 절연이라든가 이게 모타가 더 변화가 돼야 되고 더 좋아져야 됩니다. 그러니까 발전이 돼야 돼요. 한 예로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옛날에는 이게 십사 점 사 볼트들이 대세였습니다. 이 드릴이 십사 점 사 볼트가 대세에서 옛날에는 뭐 칠 점 이 볼트 막 이렇게 발전되다가 이게 십사 점 팔 볼트고 작동전압은 십육 점 팔 볼트인데 그때는 이게 대세였었는데 지금은 그게 아니지 않습니까? 십팔 볼트 내지 이십 볼트가 대세입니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요 배터리는 이거보다 에너지 이거 힘은 관두고라도 쓰는 양이 이거는 삼 암페어예요. 이십 볼트 삼 이고 이거는 일 점 오 암페어예요. 이거, 이거를 갖다가 쓴다 그러면 얘는 얼마 못 쓰는 거예요. 얘는 왜 그랬습니까? 얘는 전압을 올린 거예요. 전압을 올리게 되면 상대성으로 전류가 적어지지 않습니까? P는 이 곱하기 I니까 전압과 전류를 곱한 것이 전력이, 얘가 에너지 내는 힘이란 말이에요. 전력이에요. 소모 전력인데 얘가 전력이 전압을 높게 하니까 전류를 상대적으로 되니까 얘가 탱크가 적어도 힘을 내는 거죠. 그런데 또 요게 문제가 있습니다. 한 예를 말씀드리면 이거 드릴 사실 때 보면 요렇게 얇은 게 있고 이렇게 두꺼운 게 있죠. 그런데 같은 이십 볼트예요. 그런데 뭐가 틀렸습니까? 전류량이 틀려졌죠. 오 암페어하고 이건 삼 암페어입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그래요. 어, 그 용량 큰 걸로 쓰면 이게 타버려서 안 됩니다. 어, 전류는 타는 거하고는 관계가 없습니다. 얘가 타는 것은 전압하고 관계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전기자동차는요, 굉장히 전압을 높게 합니다. 높게 하면은 상대적으로 기술적인 요소가 많이 발전이 돼야 돼요. 모다를 갖다 전압을 올리게 되면 절연이라든가 뭐 이런 것 때문에 발전이 또 돼야 되는 그런 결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배터리를 사실 때 용량이 큰 걸로 사세요. 가급적이면 이 전압 곱하기. 앞으로 대세는요, 전압을 상대적으로 자꾸 올립니다. 왜? 절대로 전압을 올리게 되면 상대적으로 전류는 적어도 똑같은 힘을 내니까. 그래서 요새 보통 그 저 엔진 저 배터리, 배터리로 되는 톱 있지 않습니까? 기계톱, 배터리라는 기계톱 같은 경우에 삼십팔 볼트, 삼십육 볼트라고 쓰더니 요새는 뭐 팔십 볼트, 백 볼트까지도 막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전압 올리니까 전압, 전류가 상대적으로 적어도 힘을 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아, 요게 전류로, 그, 당, 그러나 이 전류를 이걸 늘리게 되니까 값이 비싸지죠. 그러니까 얘네들이 원가 생각해서 출고할 때는 좀 싼 듯 해야 좀 팔리니까 전압을 갖다가 전류를 상대적으로 줄이는 겁니다. 전압이 약하면 얘가 작동을 못하니까 전류량을 쓰는 거예요. 전류량은 얘가 얼마 동안 쓸 수 있는 시간적인 개념하고 관계가 있다. 그러니까 여기서 일단 전압을 보시고요. 그 다음에 전류는 많은 걸수록 좋은 겁니다. 많은 걸수록. 그렇게 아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아날로그 타입이라고 합니다. 요거는 디지털이라고 합니다. 디지털인데 아, 여기에 보면 이제 이거는 이렇게 숫자가 표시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숫자는 표시되어 있지는 않고요. 아, 요거 이제 두 개를 이렇게 대게 되면 나오게 되는데 똑같은 작용을 사실 합니다. 그러나 옛날에는 저는 이걸로 해서 이제 배운 스타일, 아날로그 타입이고 요새 배우신 분들은 이제 디지털을 많이 쓰는데, 디지털은 측정도는 정확한 측정도는 가질 수는 있지만 온도 변화라든가 이제 그런 거에 따라서 많이 변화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보시면, 아, 여기 잠깐 비춰주시고요. 여기에 보면 off가 있고요. 여기에 볼트가 있고 여기도 볼트 있고, 요거 볼트는 왜 그러냐면 요렇게, 아, 뭐 이렇게 파도 치는 것처럼 있는 것은 우리가 가정용 전기 교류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요, 요 볼트는 디씨, 이 배터리를 재는 전압입니다. 왜냐하면 교류는 플러스 마이너스가 육십 엘지면 일 초 동안에 육십 번이 바뀌고 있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 배터리는 플러스면 계속 플러스고 마이너스면 계속 마이너스 아닙니까? 변화가 없는 거죠. 아, 그래서 그거가 틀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 일반 가정용 전기를 잴 때는 요 교류에다 놓고 재시고요. 배터리를 재실 때는 여기다 놓으시고, 그 다음에 옴을 이렇게 재실 때는 여기다 놓으시고, 그 다음에 A를 재실 때는 여기 쓰시고, 여기 보면 마이크로 암페어, 밀리 암페어, 암페어 이렇게 돼 있지만 그런 것까지 다 하시면은 조금 힘드시고요. 아, 그런 것은 뭐 전문가들이 많이 쓰시고요. 어, 가정이나 우리 농어촌에서 쓰실 때는 볼트, 그 다음에 암페어, 그 다음에 저항, 전력, 이렇게만 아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멀티미터는 값이 안 비싸요. 한 만 원 정도, 싼 거는 만 원 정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농어촌에서도 요게 굉장히 요긴하게 쓰십니다. 그러니까 인터넷에 요 멀티미터 사용하는 것은 많이 나와 있어요. 제가 아니어도 많이 나와 있으니까, 아, 뭐 이거 전문가들은 비쌉니다. 이거 뭐 십만 원 이상씩 막 가는 거 그러는데, 아, 이거 뭐 잠깐 이렇게 쓰시는 것들은 만 원짜리도 문제 없습니다. 국산 또는 뭐 중국산이라도 그런 거 관계없으니까 돈 만 원 주고 이렇게 사셔가지고요. 이런 것들은 이제 손수 조금 이제 해보셔야 돼요. 그래서 주로 뭡니까? 엔진톱이라든가 예초기 그런 데 보면 이그니션 코일 있지 않습니까? 그 저항도, 아, 재가지고, 야, 이거 좋으냐, 나쁘냐. 아, 이렇게도 하시려면 뭐가 있어야 돼요? 이 멀티미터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멀티미터가 있음으로 인해서 앞으로, 앞으로는, 아, 주, 주, 주위에 전기선이 뭐 이렇게 끊어졌나, 안 끊어졌나, 또는 뭐 그런 것도 재시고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요 싼 거 하나 이렇게 구입해 놓으시고요. 좀 많이 사용을 해보세요. 아, 이렇게 하시게 되면 배터리라든가 또는 이 전압이 뭐고 전류가 아하, 아, 저 기술공유티비에서 그때 얘기한 게 무슨 내용이었구나 하는 것이 생각나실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도 보면 제가 전압도 최고 일 킬로와트까지 했는데 여기에 보면은 메가와트도, 메가볼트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굉장히 녹음 뭐 테라, 키라 뭐, 어, 엄청나요. 그러니까 여기서도 뭐 킬로와트, 어, 메가와트 뭐 이렇게 있으니까 그런 것까지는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일 킬로와트까지만 하시면 가정에서 쓰시는 데는 아무 지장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아, 이런 것도 이렇게, 아, 전압이 뭐고 전류가 뭐고요. 아, 이 배터리 쓸 때는 무조건 암페어 아워가 큰 거를 쓰세요. 값은 조금 비쌉니다. 그러면 오래 쓰십니다. 다만 조금 무겁겠죠? 그래서 저는 저 이렇게 손으로 쓰는 거가 얼마 못 쓰니까 아예 배터리를 큰 걸로 해서 등에다 지고서 거기에 어떤 걸로 해야 돼? 암페어를 늘려주면은 하루 종일도 쓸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전압은 십이 볼트로 예를 들어 하되 전류는 뭐 십이냐 이십이냐 삼십, 당연히 오래 쓰려면은 십이 볼트에 오십짜리가 많이 쓸 거고, 뭐 잠깐 쓰신다면 십 암페어만 쓰셔도 되는데 십 암페어짜리는 값이 쌀 거고 오십 암페어짜리는 값이 좀 비싸겠죠. 그래서 아, 지금 이제 제가 그동안 여러 가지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아, 이것을 뭐 참 이게 어려운 거예요. 전압과 전류 저항이면 금방 들었다 이렇게 잊어버리실 수도 있고 그러는데, 그래서 오늘 생각나신 김에 그 철물점에 하나 들리셔가지고요, 멀티미터 하나 주십시오. 그래가지고 멀티미터 하나 사세요. 그, 저, 그냥 만 원 정도 가더라고요. 칠천 원, 뭐 팔천 원, 만 원 요 정도 가시면 가정에서 쓰시는데 절대 무리 없습니다. 그거 가지고, 아, 요거는 전압은 뭐구나. 그러니까 전압을 잴 때, 근데 레인지는 있습니다. 아, 예를 들어서 여기다 십에다 놓고, 여기 레인지는 있거든요. 단계가. 근데 십에는 최대 십까지 써라 이러는 건데, 거기다 십에다 놓고 뭐 백 볼트를 꽂는다든가 이러면 안 되겠죠. 그러니까 그거 이렇게 설명서 잘 읽어보시고 또 유튜브도 좀 보세요. 제가 이것까지 설명드리면, 아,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요런 게 있다 이렇게 하시고, 어, 그 다음에 그 집에 있는 모타라든가, 아, 이런 것도, 아, 이렇게 하시, 직접 해보시면은 많이 도움 되실 겁니다. 그 다음에 또 요새, 아, 분무기들 많이 배터리들 이렇게 되시죠? 근데 요번에 만일에 제가 자기가 달려있던 거보다 아, 좀 오래 쓰시고 싶다. 이거 쓰는데 한 두 번밖에 못 치더라. 그런데 공간이 있다라고 하게 되면 어, 저, 저한테 나중에라도 그, 저 댓글 달아주세요. 아, 요, 요 배터리 자기가 가지고 있는 거니까 한 시간밖에 못 쓰는데 내가 세 시간 작업을 해야 되겠다. 이렇게 되면요. 아, 요거를 약간 큰 걸로 배터리를 만드시면 돼요. 아무 문제 없습니다. 그러니까 또는 그거 사셔서 쓰셔도 되고, 그래서 전류, 전압은 여기 있는 대로 쓰셔야 돼요. 전류만 크게 늘려주시면 시간을 얼마든지 오래 쓰실 수가 있습니다. 예, 무슨 뜻인지 이해가 가시죠? 그러니까 전압도 중요하고 전류도 중요하다. 그러나 여기서 이 기계를 망가뜨리는 것은 전류보다 전압에 어떤 어떤 이게 누전이 되게 되거나 저항이 적게 되게 되면 어떤 문제가 생긴다 그랬습니까? 저항은 전류의 양을 흐름을 조절하는 거다 그랬으니까 그때는 전류가 너무 많이 들어가서 타버리니까 아, 요것을 좀 확인하셔가지고 제가 요거 말씀드린 내용 한번 이렇게 한번 또 살펴보셔가지고요 하시면은 앞으로 이렇게 전기가 들어있는 거라든가 이런 것들을 손수하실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됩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또 오늘도 이론적인 공부가 너무 골치 아파서 아, 또 이렇게 했지만 그래도 알아두시면요 굉장히 도움이 되실 겁니다. 안녕히들 계세요. 또 뵙겠습니다.